요가 휠을 이용한 어깨 가슴 스트레칭 방법에 대해서 오늘 좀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요가 휠이 준비되어 있으셔야 하고 등 뒤에 벽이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벽 가까이 가셔서 동작을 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하시고, 어, 요가 링을 음, 매트 가운데 놓아주면서 요가링 가까이 엉덩이를 가져가 앉으실 거예요. 앉으시고 무릎은 편하게 구부린 상태에서 시작합니다. 어, 바짝 아래 허리를 요가 링에 갖다 붙인 다음에 요가 휠에 갖다 붙인 다음 서서히 숨 들이키고 내쉬면서 척추뼈 마디마디 요가 휠에 기댄다는 느낌으로 차곡차곡 올려놓으실 거예요. 이때 몸이 좀 뻣뻣하신 분들은 어, 조금 부담이 될 수 있으니까 호흡을 더 잘해주시고 들이키고 내쉬면서 몸의 긴장감 좀 내려놓으면서 하나하나 링 위에 올려놓으세요. 머리가 뒤로 넘어갈 때쯤에는 목이 좀 불편할 수 있기 때문에 손으로 머리를 받치실 거예요. 저처럼 흉추가 뻣뻣하신 분들은 넘어가면서 호흡이 잘 안 될 수도 있어요. 근데 호흡을 좀 더 신경 써서 해볼게요. 자, 손바닥으로 머리 받치고 할 수 있는 만큼 최대한 척추뼈 전체를 링 위에 올려놓는다 생각하면서 몸의 커브를 만드시면 돼요. 호흡 마시고 내쉬면서 우리 요추, 그 다음 흉추, 경추 분절해서 넘어가세요. 내쉴 때 긴장감 내려놓고 머리가 링에 닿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좀 목이 불편하기 때문에 손으로 머리를 우선은 받치고 있을게요. 서서히 몸이 링과 가까워지면서 열리기 시작하면 손을 풀어주실 건데 그 전에는 호흡을 잘 하면서 몸의 감각을 잘 살펴보세요. 점점점 링과 내 몸이 하나가 되듯이 뼈 마디마디를 링 위에 올려놓고 어느 정도 몸이 적응이 되고 풀렸다면 서서히 머리에 있는 손을 풀러내서 고개를 뒤로 조금 더 넘겨보세요. 머리가 뭐 링에 닿을 수도 있지만 저처럼 링과 멀리 떨어져 있을 수도 있습니다. 숨을 잘 쉬면서 자, 이제 손을 뻗을 수 있는 분들은 쭉 뻗어서 만세하듯이 내 골반에서 옆구리 근육을 늘리면서 팔을 뽑아내세요. 자, 숨 마시고 내쉬며 이제 팔을 쭉 뻗어 손바닥 전체를 벽에 대실 건데 위치가 지금 좀 어정쩡하네요. 다시 그러면 일어나셔서 위치를 조절하시면 돼요. 벽 쪽으로 좀 가까이 가셔서 손바닥이 벽에 닿을 정도의 위치에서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주시고 서서히 다시 누워요. 내쉬고. 자, 이제 벽이 보이면 손을 뻗어서 쭉 뻗어서 손바닥을 우선 벽에 터치. 손바닥을 벽에 터치하실 때 손바닥 전체를 대시고 팔꿈치가 옆으로 벌어지지 않게 좀 모으려고 해볼게요. 우선 넘어가시고 숨 쉬면서 팔을 뻗고 팔이 벌어지지 않게 모은다는 느낌 써주면서 손으로 벽을 한번 쭉 밀어내 볼게요. 우선은 꼼지락 꼼지락 벽을 타고 내려가면서 이제 내쉴 때 손으로 벽을 쭉 밀어서 몸을 팽팽하게, 이때 목과 가슴에 커브를 더 만들어서 몸을 활짝 열어주시고 바닥, 어, 벽을 밀어내는 힘으로 팔을 쭉 펴서 몸통 전체를 동글게 만들어주시고 엉덩뼈를 바닥에 가라앉히고 숨 들이키고 내쉴 때마다 갈비뼈 사이사이를 확장시키면서 견갑골 사이에 지나가는 흉추 부분이 분절된다 생각해 보세요. 그 부분에 타겟을 둬서 분절을 시키고 요추에도 당연히 커브가 만들어져야 어, 가슴에서도 분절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엉덩뼈 바닥을 잘 누르시고 허리 어, 링에 맞추면서 가슴을 동글게 말아서 이때 손으로 벽을 밀어내는 힘으로 팔을 쭉 뻗어내면서 요 가슴을 활짝 열어주시는 거예요. 자, 이제 어느 정도 스트레칭이 됐다면, 어, 팔을 구부려서 손으로 링을 잡으실 건데 팔꿈치를 가운데로 모은다는 느낌을 써주세요. 자, 귀 뒤로 손을 꼼지락꼼지락 가져가서 머리를 지나 머리 뒤에 있는 링을 두 손으로 잡으실게요. 잡고 숨을 들이키고 내쉬면서 손으로 링을 잡아당기며 흉추를 조금 더 동글게 말아내시고 자, 이제 서서히 서서히 발로 매트를 눌러서 정수리가 바닥에 닿게끔 링을 타고 내려가면서 팔꿈치까지 매트에 내려놔 보세요. 자, 이제 엉덩이를 바닥 쪽으로 내리면서 요추까지 휠에 완전히 닿게끔 천골까지 다리를 쭉 펴보시고, 자, 이제 서서히 빠져나올 때는 무릎을 구부리면서 엉덩이를 바닥으로 내린다는 느낌으로 링을 굴려서 내려오시고 손으로 머리를 받쳐서 손에 도움을 받아 얼굴을 들어주시고 한 손 한 손 짚어보세요. 바닥. 배를 당기시고 링에서 빠져나옵니다. 내쉬고 너무너무 시원하네요. 다리를 앞으로 펴서 전굴로 허리 조금 풀어보시고요. 또는 그 다음에 백밴딩을 연습하실 때는 전굴 없이 바로 백밴딩을 좀 더 연습하시면 되겠습니다.